안녕하세요. 요새 너무 덥다 보니 신라호텔 망고빙수가 생각나서 평일에 다녀왔는데요. 망고빙수는 2008년 제주 신라호텔에서 애플망고 농가를 돕는 차원에서 시작이 되었고 2011년에 서울 신라호텔에서 선보이며 맛과 남다른 비주얼로 단숨에 전국구 빙수로 자리를 잡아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6월인데 벌써부터 줄 서서 먹는다고 해서 믿기지가 않았는데 정말 웨이팅이 있었습니다. 1시간 기다려서 앉았는데요. 애플망고 디저트 메뉴판이 따로 있었는데요. 애플망고 빙수, 주스 단품과 케이크와 커피, 샴페인을 함께 먹을 수 있는 옵션 3가지도 있었습니다. 애프터눈 티 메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다양한 티와 커피, 주류, 식사, 디저트를 볼 수 있는 메뉴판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망고 빙수와 커피 세트를 주문하고 주변을 둘러보니 클래식하고 은은한 조명 속에서 라이브 연주도 들을 수 있고 분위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먼저 커피가 나왔는데요. 저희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망빙! 망고 빙수는 20분 정도 걸린다고 하셨는데 예상보다 일찍 나와주었는데요. 사이드로 팥과 망고 샤베트가 함께 나옵니다. 사이즈가 정말 마음에 들죠?
망빙은 곱게 갈린 우유빙수 위로 이렇게 큼직큼직한 애플망고가 푸짐하게 올려져서 나오고요. 앞접시에 이렇게 애플망고와 팥을 함께 떠서 덜어 먹으면 당도 높은 애플망고의 과육과 팥이 우유빙수와 만나 정말 시원하고 맛있는데요. 망고 샤베트와 함께 먹어도 달달함이 배가 돼서 더 맛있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을 만큼의 많은 양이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완빙했습니다. 올여름 역대급 무더위가 온다고 하는데 다들 망빙 먹으러 오시는 거 추천할게요. 안녕!